여러분, 혹시 반려견의 대변이 갑자기 변했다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아마도 불안하고 걱정이 가득할 거예요. 강아지의 대변은 단순한 배설물이 아니라 그들의 건강을 말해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사료를 바꾼 후 대변이 진해지고 양이 줄어들었다면 이는 단순한 변화일까요? 아니면 더 심각한 문제의 신호일까요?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아셨나요? 대변의 색과 양은 강아지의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라는 사실을요. 오늘은 이 신비로운 대변의 세계를 함께 탐험해 보도록 해요. 사료를 바꾸고 나서 강아지의 대변이 변했다면 그 이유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해요. 새로운 사료는 보통 다른 성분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강아지의 소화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단백 사료나 고섬유질 사료는 소화가 잘 되어 대변의 양이 줄어들 수 있어요. 하지만 대변의 양이 급격히 줄어들거나 색이 이상하다면 이는 소화 문제나 다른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대변의 색상 변화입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강아지의 대변은 갈색인데요. 만약 대변이 지나치게 진하거나 검은색에 가까운 경우 이는 위장 출혈이나 내부 장기 문제를 시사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즉시 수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품질 사료는 소화 효율이 높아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영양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대변의 양이 줄어들고 동시에 대변의 빈도가 줄어든다면 이는 소화 문제의 신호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일. 새로운 사료의 성분을 분석해 보세요. 단백질, 지방, 섬유소 등의 성분이 반려견의 필요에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아지의 나이, 체중, 활동량에 따라 필요한 영양소가 다르기 때문에 이를 고려하여 적절한 사료를 선택해야 해요. 이. 사료를 변경할 때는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급격한 변화는 강아지의 소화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최소 일주일 이상 걸쳐서 새로운 사료의 비율을 늘려가는 것이 바람직해요. 예를 들어 처음 이 일에서 삼 일 동안은 기존 사료와 새 사료를 칠십오 대 이십오 비율로 섞고 이후 점진적으로 새로운 사료의 비율을 늘려나가도록 하세요. 삼. 대변의 변화가 일주일 이상 지속되거나 구토, 무기력함 등의 다른 증상이 동반된다면 지체 없이 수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수의사는 필요한 검사를 통해 더 자세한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사. 수분 섭취도 확인해야 해요. 대변의 양이 줄어드는 것이 수분 섭취 부족으로 인한 것일 수도 있으니 강아지가 충분한 물을 마시고 있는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신선한 물을 제공하고 수분 섭취가 부족한 징후가 보이면 주의가 필요해요. 대변 변화의 다양한 원인. 대변의 변화는 단순히 사료의 변화만으로 설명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나 환경 변화도 강아지의 소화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거나 가족 구성원이 바뀌었을 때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강아지가 불안해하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아 대변의 상태가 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아지가 특정 음식에 알레르기가 있을 경우에도 대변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단백질 원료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대변이 묽어지거나 색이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사료의 성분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반려견의 대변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대변의 색, 질감, 양, 빈도 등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건강한 강아지는 하루에 최소한 일 회의 대변을 보아야 하며 대변의 양이 급격하게 줄어든다면 이는 소화 문제나 다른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주인의 세심한 관찰이 요구됩니다. 대변의 질감도 중요한 지표입니다. 대변이 너무 묽거나 설사인 경우 이는 소화 불량이나 장내 세균의 불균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대변이 지나치게 단단하거나 배변이 어려운 경우 이는 변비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지속된다면 반드시 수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대처 방안 및 권장 사항. 사료를 변경한 후 대변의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반려견의 건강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 사료 성분 분석. 새로운 사료의 성분표를 확인하여 단백질, 지방, 섬유소 및 기타 성분이 반려견 개인의 요구사항에 적합한지 검토하십시오. 반려견의 연령, 체중, 활동량에 따라 필요로 하는 영양소가 다르기 때문에 이를 고려하여 적절한 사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전문가와 상담. 대변의 변화가 일주일 이상 지속되거나 다른 증상 구토, 무기력함 등이 동반된다면 지체 없이 수의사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의사는 필요한 검사를 통해 더 자세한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삼. 수분 섭취 확인. 대변 양의 감소가 수분 섭취 부족으로 인한 것일 수도 있으므로 반려견이 충분한 물을 마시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항상 신선한 물을 제공하고 수분 섭취가 부족한 징후가 보이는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반려견의 대변 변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죠? 강아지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대변의 상태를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대변 패턴을 유지하는 것은 반려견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반려견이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며 더욱 세심하게 돌봐주세요. 여러분의 반려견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사료를 점검해보는 건 어떨까요? 강아지의 대변은 그들의 건강을 말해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반려견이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며 더욱 세심하게 돌봐주세요. 반려견의 건강을 위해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말고 항상 주의 깊게 관찰해주세요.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반려견이 건강하게 보살펴주세요.